말씀의 제목이요, 코람 데오입니다. 라틴어인데요, 많이 들으신 것처럼 그냥 그렇게 사용합니다. 라틴어인데 그 뜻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코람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데오는 하나님이죠. 데오, 데오스, 하나님인데요. 그러니까 코람 데오를 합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중세 영적으로 정말 어두웠던 시대에 허물어진 신앙을 일으키기 위해서 종교개혁자들은 구호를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구호로 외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했던 최종적인 추구하는 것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이것을 통해서 그들이 신앙을 회복하고 최종적으로 추구하는 것이 하나인데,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그들은 신앙의 자세를 다시 바로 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겠다는 그런 신앙의 자세입니다. 그것이 코람 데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코람 데오는 종교개혁 때에 갑자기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뿌리와 출발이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코람 데오는 성경에 가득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일상의 삶에서 깊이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화려한 중세의 고딕 예배당 안에서만 스테인드 글라스가 햇빛을 받으며 그렇게 빛이 나는 그런 속에서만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장엄한 찬양이 들려올 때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무슨 직업을 가지고 어디 살든지 어떤 삶을 살았든지 상관없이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사무엘 2장을 우리가 읽었는데 사무엘 1장을 읽어야 오늘의 말씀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길지 않으니 사무엘 1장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는데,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가 혼란스럽고 영적으로 어두웠던 시절에 살았던 한 가정의 이야기로부터 출발합니다. 엘가나라는 가장의 가정입니다. 이 가정에서 한나와 브닌나의 두 여인의 갈등이 전개되기 시작했습니다. 두 여인의 갈등의 출발은 브닌나는 자녀가 있었고 한나는 자녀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지요. 모든 가정이 자녀를 잇기를 원하지만은 다 그래서 기도하지만은 또 원치 않을 수도 있고 다 그렇게 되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있는 브닌나는 자녀가 없는 한나를 몹시 조롱하고 심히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놀라운 은총의 역사는 브닌나와 그 자녀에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한나에게 일어났습니다. 한나가 어떻게 했는지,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 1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읽을 수 없는데 12절에 보면은 한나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오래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다고 하나님 앞에 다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바리새인의 기도를 지적하셨습니다. 그는 자기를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켜보고 있던 제사장이 오래 뭐라고 기도하니까 불렀습니다. 기도가 그런 시간이 지나자 불러서, 아, 술을 마셨구나, 중언부언하고 있구나, 뭐라고 기도했는지 물으니 1장 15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내 심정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 날이 지나 부부가 다시 성막으로 올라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예배를 드렸지요. 하나님께서 드디어 아기를 주시자 1장 22절에 보면 한나는 그 아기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브닌나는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삶을 살았지만 아이가 없었던 평범한 여인 한나는 그녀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었습니다. 한나는 제사장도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 가정을 책임진 가장도 아닙니다. 그러나 한나의 신앙은 한마디로 한다면 그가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나는 기도로 얻은 아들 사무엘이 젖을 뗄 무렵 서원한 대로 그 아기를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내려놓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브닌나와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한나 두 여인의 이야기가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이제 그 무대가 바뀌어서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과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사무엘의 이야기로 나아갑니다. 대단히 어려웠던 시대에 하나님은 그 시대를 새롭게 할 그 서막을 하나님 앞에 살았던 한나에게 자녀를 주시고 그 얻은 자녀가 하나님 앞에 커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그 말씀을 읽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이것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은 했지만 하나님 앞에 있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성막에서 아버지에게 배운 대로 활동은 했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대죄를 지었습니다. 그것이 읽은 우리 오늘의 말씀의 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과 같지 않았습니다. 오늘 18절 말씀을 보십시오. 어려서부터 옷을 제대로 갖춰 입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잘 섬겼으며 21절을 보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잘 성장해 갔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결론은 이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성막에서 활동을 했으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있어 본 적이 없었고, 사무엘은 같은 성막에 있었지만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아직 어려서 하나님을 다 알았을까요? 다 알지 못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어떤 성품의 소유자이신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처럼 키가 크고 마음이 커지고 자라고 믿음이 자랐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곁에서 사시고 때로는 괴롭힘을 당하고 시달리셨지만 그분은 한순간도 하나님 아버지 앞을 떠나본 적이 없으십니다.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떠나본 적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이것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코람데오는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절대적인 신앙의 자세입니다. 교회 건물에 있지만 그냥 건물 안에 있는 것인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인지를 우리는 스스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삶을 알 길이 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자세를 우리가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이 그냥 그렇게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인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인지 우리는 스스로 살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있지만 그 거룩한 십자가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내 앞에 걸려있는 장식물인지, 아니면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내 십자가가 되어 내가 그 앞에서 위로받으며 내 생명의 근원이라고 고백하며 사는 그 십자가 앞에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의 자세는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월요일에 출근을 해서 월요일에 일터로 달려가서 그리고 하루 종일 8시간, 9시간, 10시간 그 이상으로 일을 하고 주말을 기다리고 집으로 돌아오면 요새는 워라벨, 요새는 직장에서 상사가 문자를 보내거나 전화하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대번 반발합니다. 있으면서도 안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그것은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지 내가 거기에 뭐 매어 있지 않는다는 것이 구별되어 월요일 다시 나가면 다시 그것이 살아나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사는 존재가 주일이 지나면 딱 단절이 되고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며 어떻게 사는 것인가? 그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세 가지로 여러분들과 남은 시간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코람데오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는 믿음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의식하며 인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 그것이 코람데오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보고 계시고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가 보입니다. 다윗은 코람데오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청년 때에도 비록 들판에서 손에 막대기를 들고 양치를 하며 아버지의 양을 치며 그렇게 살았지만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코람데오는 다윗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그는 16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다윗 늘 앞에 계십니다. 다른 일로 분주할 때나 적막할 때에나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겠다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지요. 하나님이 앞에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길로 가기 쉽습니다. 말씀을 내 안에 두지 아니하면 그것을 또 내가 암송하고 그 말씀을 내 앞에 두지 아니하면 우리는 범죄하기 쉽습니다. 가정에서 막내였던 다윗은 아버지 이새 곁을 떠나서 살 수 있었지만 언젠가는 아버지 곁을 떠나야 하지만 하나님 앞을 떠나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울왕에 쫓겨서 동굴로 피하고 숨어 다니고 때로는 그 칼을 피해서 미친 사람처럼 행세하고 침을 질질 흘리고 헛소리하면서 돌아다녔지만 하나님 앞을 떠나본 적은 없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적인 염원이었던 성전 건축을 다 한 다음에 사람들이 찾아와서 어마어마하게 경축을 하며 하나님 앞에 참 자신들이 그렇게 했다는 것을 너무 감격스러워하고 있을 때 그는 성전에 들어가 아주 장엄한 기도를 합니다. 기도가 이렇습니다. 열왕기상 8장의 27절, 거룩하신 하나님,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니까. 뭐라고 기도하는 것입니까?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이 얼마나 광대하시고 크신지 하나님을 다 받을 수 없습니다. 둘 수 없습니다. 하물며 내가 장식을 좀 했는데, 내가 많은 재물을 들여서 이 성전을 건축했는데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다 받아낼 수 없는데, 둘 수 없는데 이 작고 초라한 성전이, 이 성전이 하나님 오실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이 아무리 화려하기 그지없고 웅장하다 할지라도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감히 어떻게 여기 머무십시오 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광대하신 하나님, 그 어느 한 부분이라도 성전에 다 있을 수 없거든. 열왕기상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29절에 그러나 하나님, 이 성전을 향하여 누가 와서 기도하든지 이 성전에 주의 눈을 주야로 보시옵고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성전을 주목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 하나님을 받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를 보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보시되 그냥 보시는 것이 아니라 눈여겨 주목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존귀하심과 살아계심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어디 있든지, 그곳이 병원이든지 기도하는 골방이든지 한숨 짓는 외로운 곳이든지 책상에 근무하는 책상에 앉아있든지 아니면 일상의 삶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으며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들을 눈여겨보시고 주목하시고 알고 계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두려워하고 때로는 겸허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보고 계시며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겸손하게 섬깁니다. 사무엘처럼 그렇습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으며 새 힘을 얻으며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코람데오 신앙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영적인 자세입니다. 세상에서 무엇을 하기 전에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백성으로, 부름받은 구원자로 그런 영적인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복음 하나 들고 교회를 세우고 지켜내기 위해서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겠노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사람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산다고요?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그렇다고 사람들에게 막 해라, 막 해도 괜찮다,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면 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우선순위의 삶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근본에 앞에 두고 사는 것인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치 볼 것 없습니다. 무모하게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세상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눈치 잘 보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책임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움직일 수 없는 정체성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세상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요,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요, 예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립니다. 교회 건물에서 예배드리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립니다. 예배의 참관자가 아니라 예배자로 앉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은 어떠합니까? 형식에 맞춰져 있는 바리새인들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믿고 드리는 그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의 교회 섬김은 어떠하십니까? 죄인인 동시에 우리는 의인입니다. 죄인이지만 아직도 죄인이지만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세상의 속된 자리에 여전히 살아가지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입니다. 바른 책임감을 가지고 잘 섬기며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코람데오의 신앙은 결국 하나님 앞에 사는 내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라는 그런 고백이고 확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는 바둑을 몰라요. 못 배웠습니다. 장기는 길은 압니다. 길은. 그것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요, 제 친구에 바둑 잘 두는 친구가 있습니다. 바둑 잘 두는 친구는 이렇게 어깨 너머로 보면 길이 다 보입니다. 사람이 못 두는 사람이 하나 놨을 때 그 친구는 다섯 수를 앞에 봅니다. 다섯 수를, 10수를 앞에 보여요. 우리 수는 빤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수는 빤해요. 하나님은 다섯 수, 10수 앞을 보실 줄로 믿습니다. 고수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 광야로 나왔지만은 덜컥 문제가 생겼습니다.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할지 알 길이 없습니다. 모세도 알까 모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구도 모릅니다. 무슨 일을 만나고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그것은 당장의 문제입니다. 목마릅니다. 배고픕니다. 그러니까 악을 씁니다. 악을 씁니다. 그러나 그들의 앞길을 훤히 알고 계시는 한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밤낮으로 만나를 먹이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코람데오의 신앙을 40년 동안 훈련시키셨습니다. 결국 그들이 간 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은 앞에 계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코람데오의 신앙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길을 어떤 일이 있어도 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들려오는 말씀과 부르는 찬송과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일어나는 복된 일이 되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다 달라요. 달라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처소가 달라요. 삶의 경험이 너무 다릅니다. 뒤돌아보면 어려운 일이 더 많이 생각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천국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서 인도하심을 받으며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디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식하며 위에서 내리는 참된 은혜와 복을 십자가 아래서 누리며 부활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임을 마음판에 새기고 승리하는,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